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가성비가 홍합 사왔습니다. 피홍합 삼천육백육십 원에 이만큼 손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 같은 경우에 이게 홍합을 사다가 한번 사 데쳐 놓고서 냉동실에 놨다가 필요할 때마다 꺼내가지고 어, 음식 만들 때 사용을 합니다. 이런 것들은 다 떼어주시고, 이런 게 지들 떠내려가지 말라고 잡혀있는 거니까 이런 건 다 떼어주셔야 합니다. 그리고 뭐 깨진 거 이런 거는 아까워하지 말고 그냥 다 버려야 돼요. 나중에 국물만 막 더러워져 가지고 이런 거 붙어 있는 거는 이렇게 홍합끼리 긁어주면 잘 긁어지죠. 입만 벌어지면은 찬물에 끓여서 입만 벌어지면은 식혔다가 소분을 자, 어휴, 다 익었네. 끄고 이제 이게 뭔 짓이야 할지도 모르겠지만 우리는 바로 먹을 게 아니기 때문에 국물 갖다 짬뽕을 만들까? 이렇게 식혀놓고, 아, 국물이 아까워가지고 짬뽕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남은 국물을 육수 베이스로. 야, 씨, 예전에 짬뽕 할 때 먹으려고 이게 짜장면 면을 샀는데 이십사 년 십이월까지네. 이거 일단은 하나 뜯어갖고, 생강이 있으면 좋은데 생강이 없어가지고, 확실히 짜장이든 짬뽕이든 만들 때 생강이 좀 들어가야 풍미가 살죠. 그래서 배추를 너무 안 하려고 했더니 배추가 말라 비틀어졌습니다. 그래갖고 나중에 푸릇푸릇한 게 좀 있어야 되니까 생각이 없는 게 좀 아쉬워요. 아, 돼지고기 뒷다리살 남은 거 있는데 좀 넣을까? 그리고 동물성 지방이 들어가면 더 낫죠.
고춧가루 원래 고운 거 미분 쓰면 좋은데 저희는 미분은 베트남 고춧가루밖에 없어갖고 죽습니다. 저거 넣으면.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베트남 고춧가루 쓰면은 아주 얼큰한 짬뽕을 만들어 먹을 수가 있죠. 홍합 육수 살짝, 고춧가루. 아, 이건 하나만 해먹고 버려야겠다. 이게 이십사 년 십이월이면 너무 오래됐는데. 아, 뜨거, 뜨거, 뜨거. 여기다가 이제 우리 홍합 아까 짜지 않을란가 모르겠다. 이게 꼭 빠지면 안 되는 거, 미원. 그래서 좀 많이 넣어야 돼요. 찌금 넣으면은 짬뽕 맛이 안 납니다. 미원은 꼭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집어넣어야 밖에서 사 먹는 그 짬뽕 맛이 나죠. 아유, 맛있어, 맛있어. 어휴, 야, 야, 이거 아니지. 물 한 번 더 넣어주고. 거의 뭐 면이 다 삶아질 때쯤 짬뽕 국물도 다 완성이 될 듯 싶습니다. 칵테일 새우가 있었지. 진정한 해산물을 위하여 칵테일 새우, 중새우도 커다란 놈도 투하. 이래 해물 칼, 해물 짬뽕. 어, 홍합 들어갔죠. 자색 칵테일 새우 좀 크기 있는 놈도 들어가고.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홍합 산 김에 짬뽕을 만들고 있습니다. 면을 씻고 국물 한번 부어주고.
국물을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
그래, 이 맛이야.
구수하네. 해산물, 새우 들어가고 홍합 들어가고 돼지고기 들어가고, 확실히 돼지고기가 들어가야 좀 육수가 진득하니 구수하죠. 음. 면이 유통기한이 지금 이 개월이 지나가지고 나머지 저거는 다 버리는 걸로. 음. 여러분들 점심들 맛있게 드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, 저거 소분해야 되는데. 혼자 먹기 좋은 양으로 소분. 그래서 냉동 보관. 아, 짬뽕 하나 만들어 먹고 나중에 한 세 번 정도 쓸 거 양이 나옵니다. 이건 딱 짬뽕 하나 만들어 먹기 좋은 양이 있어요. 이렇게 해서 넣어놓고 다음에 술안주 만들어 먹을 때.